자, 마니산 올라가고 있습니다. 왜 이러냐고요? <laughs> 마니산은 집에서 버스 타고 전철 타고 버스 타고 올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한 3시간 걸리는데 탄도항 가는 거랑 거의 시간이 비슷합니다. 플러스 산에 올라가는 시간만 좀 힘들죠. 그래서 바람이 맞으면은 자주 오고 있습니다. 자, 한 40분 올라온 것 같습니다. 바닥에 눈은 있는데, 자, 이제는 준비해서 준비했습니다. 네. 짐이 있어서 그런지 아직까지는 버틸만 합니다. 아, 헬리포트입니다. 기럭지가 한 8m 정도 기럭지는 나올 것 같은데 바람이 안 들어옵니다. 세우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. 저쪽이 참성단이고요. 자, 마니산입니다. 자, 헬리포트 쪽에 갔는데 상황이 안 됩니다. 일로 다시 왔습니다.